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물방개TV의 물방개입니다. 네, 오늘 할 콘텐츠는요, 물장군님의 건축 장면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. 네, 찍기만 할 거예요, 여러분들. 왜 책가김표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호야 호야 호야 호야. 이게 최신 버전이에요, 최신 버전. 그렇게 지었네요. 와, 근사하네. 귀 좀 꺼주실래요?
아직 다 완성 안 됐는데.
거미도 있네요. 제가 한번 건축한 걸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는 제가
여기가 창고인가 봐요. 뭐야?
어디 계세요?
그다음에 구경시켜드리는 중이에요.
저 지금 만드는 거 한다.
여기만 보여드리고요. 와, 이렇게 있네요. 방인가 봐요. 여기가 어디죠?
화장실.
와.
저 혼자 사니까 어차피. 같이 사실래요? 그러면? 나중에 상황극 할 때?
변비야.
나오세요!
걱정이야, 변비라. 꼈어, 몸이 안 빠져.
일어나시라고요!
야. 오호, 예. 여기 보여드렸나요, 여러분? 보여드렸네요. 네, 여기 자세하게 못 보셨죠? 이렇게 넓습니다. 넓은데 뭐 볼 게 없네. 침대 두 개 말고. 그냥 전 이제 말하지 않고 그냥 보여드리기만 하겠습니다.
어...
그냥 옷만 차려올게요. 나갈 땐 벗을 거예요. 전 밖에서 몬스터 좀 죽이겠습니다.
몬스터 없습니다.
왜?
제 평화로움에.
있나?
네?
말이나 이런 애들이. 어?
안 죽여도 돼요. 자연적인 애들.
아예 없는데?
<laughs> 너무, 아! 하지 마세요!
예.
와이파이 꺼야 돼.
안 돼요. 여러 시청자분들이 못 봐요. 안 할게요. 와, 이거 재밌네요.
껐는데요.
일단.
끌게요. 끌게요.
네, 여러분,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네, 그러면 여러분.